RCPORT 티디 오백과 오백이십 멀티 설정하기. 일 대 N 통신이란 한 대의 마스터에 최대 여덟 대의 slave와 멀티로 통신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설정용 피씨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. 홈페이지로 접속 후 다운로드 클릭하세요. 제품명을 검색창에 입력하세요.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설정용 피씨 프로그램이 다운로드됩니다. 이 영상은 티디 오백이십과 티디 오백을 일 대 N 연결하는 멀티통신 가이드 영상입니다. 한 대를 마스터로 나머지 여덟 대의 티디 오백을 slave로 설정하여 멀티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우선 한쪽 티디 오백을 slave로 설정합니다. 티디 오백의 전원 케이블을 이용하여 전원을 공급합니다. 통신속도 다이얼을 돌려 장비와 동일하게 설정하세요. 통신 방식 다이얼을 일 대 N으로 설정하세요. 동작 스위치를 slave로 설정하세요. 장비의 serial 포트에 장착해주세요. Slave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번엔 반대쪽 티디 오백을 마스터로 설정합니다. 통신속도 다이얼을 세수로 설정하세요. 통신방식 다이얼을 일 대 N으로 설정하세요. 동작 스위치를 마스터로 설정하세요. 티디 오백이십을 피씨의 유에스비 포트에 꽂아주세요. 윈도우 키를 누른 후 장치 관리자를 검색하여 실행하세요. 티디 오백이십에 생성된 가상 serial COM 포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 대 N 설정을 위해 다운받은 설정용 피씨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주세요. 설정용 피씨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 통신 포트를 장치 관리자에서 확인한 COM 포트로 선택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. 통신 포트를 설정하면 설정 프로그램 창이 열립니다. 검색 버튼을 눌러 연결한 장치를 다 찾으면 중지 버튼을 눌러주세요. 검색된 장치를 등록 장치 목록에 영상과 같이 등록한 후 저장합니다.
완료창이 뜨면서 장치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. 통신속도 다이얼을 피씨의 통신속도와 동일하게 설정하세요. 마스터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설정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자동으로 연결을 시도합니다. 마스터와 slave의 커넥터 엘이디가 깜빡이다가 점등됩니다. 엘이디가 점등되면 연결이 완료됩니다.